안녕하세요. 질문해 주신 내용 관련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하는 것이 문제인데요. 지금 여기에서는 먼저 음, 어떻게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할 것인지 생각을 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먼저 이 원의 넓이를 생각을 해 주고요. 이 원의 넓이에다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표시된 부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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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표시가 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의 넓이는 음, 지금 이것과 평행하게 하나 보조선을 그어주면 직사각형의 넓이와 사다리꼴의 넓이로 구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원, 지금 검은색 부분, 그리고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더해주면 지금 이 부분이 겹쳐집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겹쳐지는 부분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빨간색 부분을 한번 빼주어야 합니다. 그렇죠? 어, 이것도 검은색, 어, 검정색. 그러면 지금 음, 전체 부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의 부채꼴의 넓이를 빼주면 색칠된 부분의 넓이가 됩니다. 여기서 연두색 부분의 넓이를 빼주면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우리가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 원의 넓이에서요. 이 파란색 부분의 넓이는 이걸 두 부분으로 나누면 직사각형과 사다리꼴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그걸 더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두 번, 빨간색 부분이 두 번 중복해서 더해줬으니까 한 번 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 부채꼴은 색칠된 부분이 아니니까 구해서 제해주면, 빼주면 우리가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하나씩 구해봅시다. 검정색 부분의 넓이는 지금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인 원입니다. 그러면 원의 넓이 십 곱하기 십 곱하기 파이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 부분의 넓이는 백 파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 부분의 넓이 생각을 해주면 지금 파란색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주면 이 직사각형이 됩니다. 이 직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음, 한 변의 길이가 사, 가로가 사, 그 다음에 세로가 여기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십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사 센티미터니까 이 가로의 길이가 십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로의 길이가 사. 따라서 음, 파란색 부분의 넓이는 십사 곱하기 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다리꼴의 넓이도 생각을 해줄 수 있는데요. 사다리꼴의 넓이를 보시면 여기 윗변 사, 아랫변 십사, 그리고 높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 길이가 사니까요. 육에다가 사를 더하니까 높이가 십이 됩니다. 따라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 해서 사 더하기 십사 곱하기 높이 십, 이렇게 파란색 부분의 넓이 구해줄 수 있습니다. 계산하면 음, 처음 이걸 계산하면 오십육이 되고요. 두 번째 십팔 곱하기 이분의 일이면 구, 그리고 십을 곱해주니까 구십, 따라서 백사십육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부분의 넓이, 지금 이 부채꼴이죠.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 우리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지금 이 중심각, 이것이 구십 도입니다. 따라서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구십을 곱해주면 됩니다. 지금 이것이 백 파이인데요. 백 파이에서 삼백육십 분의 구십 약분하면 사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이십오 파이가 됩니다. 그리고 연두색 부분의 넓이, 지금 이 부채꼴인데요. 이 부채꼴도 마찬가지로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그리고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구십인데요. 지금 이 부채꼴이 두 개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되겠네요. 지금 여기 계산하면 십육 파이, 이것이 사분의 일, 따라서 사 파이가 되죠. 거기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팔 파이가 되겠네요. 주어진 음, 처음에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계산을 해주면 백 파이 더하기 파란색 백사십육, 그리고 빼기 빨간색 이십오 파이, 그리고 빼기 연두색 팔 파이, 이것을 계산을 해주면 백 파이에서 이십오 파이, 팔 파이 빼면 칠십오 파이고 육십팔 파이가 되겠네요. 육십, 죄송합니다. 칠십오 파이에서 팔 빼니까 육십칠 파이가 되고요. 그리고 백사십육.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육십칠 파이 플러스 백사십육 제곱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지금 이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요. 사각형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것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습니다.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라면 어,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여기가 백이십 도가 되겠죠. 그리고 이웃하는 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입니다. 평행사변형의 성질입니다. 따라서 여기가 육십 도가 되겠는데요. 여기가 육십 도면 이 부채꼴의 중심각은 백이십 도입니다. 여기가 백이십 도라면 여기 중심각은 육십 도이고요. 여기의 중심각도 육십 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곳의 중심각도 육십 도가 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부채꼴 네 개의 넓이를 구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먼저 이 위에 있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주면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입니다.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죠. 따라서 반지름이 육 센티미터, 육 곱하기 육 곱하기 파이, 그리고 중심각이 육십 도, 삼백육십분의 육십 되겠고요. 계산하면 삼십육 파이 곱하기 육분의 일, 따라서 육 파이가 되겠네요. 지금 이 부채꼴 구해보면 음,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입니다. 따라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파이, 그리고 중심각이 육십 도, 마찬가지로 삼백육십분의 육십 계산해주면 구 파이 곱하기 육분의 일, 따라서 육분의 구 파이, 약분하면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삼 센티미터니까 여기도 삼 센티미터, 따라서 이 부분의 넓이도 여기와 똑같겠죠. 이분의 삼 파이, 여기도 이분의 삼 파이가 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중심각 육십 도로 똑같고 반지름도 삼 센티미터로 똑같으니까요. 이 부채꼴의 경우에도 생각을 해주면 음, 아, 여기와는 좀 다르네요. 왜냐면 중심각이 백이십 도니까요. 따라서 이 부채꼴의 넓이는 어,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삼백육십분의 중심각 육십이 됩니다. 따라서 이것을 계산해주면 삼십육, 죄송합니다. 중심각이 백이십이죠. 따라서 삼십육 파이 곱하기 삼분의 일, 그래서 십이 파이가 되겠네요. 그러면 색칠된 부분을 다 더해주면 육 파이 더하기 십이 파이 더하기 삼 파이가 됩니다. 따라서 이십일 파이 제곱센티미터가 색칠된 부분의 넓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 부채꼴과 이 부채꼴의 경우 반지름은 똑같았습니다. 육 센티미터. 중심각이 육십 도고 백이십 도죠. 이 경우에 중심각의 크기는 넓이에 비례한다. 즉 중심각이 두 배가 되었으니까 넓이도 사실 두 배가 돼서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아, 여긴 십이 파이구나 라고 바로 찾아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계산해봐도 십이 파이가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채꼴의 넓이를 활용해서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요. 혹시 이해 안 되는 부분 추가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